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육 면, 백팔십육 면 전후에 있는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찾으셔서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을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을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중심으로 약속, 약속 성취를 기다리는 기도의 자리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 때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림 받는 은혜의 시간 되게 축복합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가 끝나고 어제 말씀, 그러니까 주일 말씀부터 이제 사도행전이 쭉 진행되게 됩니다. 팔월 달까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이 사도행전을 다시 말씀을 살펴보면서 새벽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이 너무 중요한 부분은 항상 일 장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일 장 이 절으로 갈게요. 일 장 이 절. 이 절에 보면 이 사도행전을 누가가 기록을 했는데 누가복음을 먼저 기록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을 기록합니다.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무엇을 명하사? 성령으로 명하사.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두고 주님 가지 마세요, 우리와 함께 있으세요 라고 말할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요, 내가 가야 너에게 유익하리라고 말씀해요. 그 말은 내가 가야 너에게 성령을 주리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령으로 명하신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제자들이 이제 지켜나가는 게 사도행전에 기록됩니다. 두 번째는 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다. 승천. 그러니까 주님께서 승천하기 전까지 일어난 사건들을 기록한 내용이 말씀인데요. 사도행전의 핵심적인 부분이 일 장 팔 절인데 잠시 후에 살펴보겠지만 일 장 팔 절 보기 전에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도대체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내가 부활할 거야, 내가 너희가 앞에 먼저 갈 거야 라는 말씀을 삼 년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런데 일 장 삼 절 보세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 장 삼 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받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보세요. 또한이라는 단어를 잘 보세요. 고난받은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돌아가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뭐하고요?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서 뭘 말하죠? 부활입니다. 부활이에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친 게 뭐예요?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살아계심을, 다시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거, 예전에 너희와 함께 있었던 게 나야, 내가 너희 앞에 부활해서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은 부활하셔서 뭐 하냐면 삼 절 하반절 보세요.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뭐하고요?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활하시고 나서 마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회개하라, 무엇이 가까웠다고요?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나서 무슨 말씀을요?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무엇에 대해 말하냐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증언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두 번째 했던 말씀이 사 절입니다. 사 절 중반절 보시죠. 예루살렘을 뭐하고요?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뭐예요? 부활하시고 내게 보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했던 그 말씀을 뭐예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말아 기다리라. 자, 사 절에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말씀을 표현하세요. 표시해 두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대한 말씀하시고 나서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뭐하고요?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했던 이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기다리는데 일 장 팔 절로 가볼게요. 사도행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일 장 팔 절입니다. 일 장 팔 절을 통해서 모든 것이 펼쳐지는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만 보세요. 오직 무엇이 임하면요? 성령이. 약속을 기다리라, 약속을 기다리라. 그리고 뭐예요? 그 성령이 임하게 되면 너희들에게 펼쳐지는 일이 있는데 어떤 일이냐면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자, 볼게요. 예루살렘 여러분 아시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사도 예루살렘의 복음화가 되는 내용이 칠 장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온 유다와 사마리아까지가 팔 장부터 십일 장 십팔 절까지 복음화되는 내용이 사도행전에 기록됩니다. 마지막에 십일 장 십구 절부터 땅끝까지 되는데 이십팔 장에서 끝난 게 아니라 뭐하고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기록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끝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 뭐예요? 지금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일 장 팔 장 말씀이 사도행전의 핵심인데 성령이 임하면 뭐예요? 이걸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나로부터 우리 가정으로부터 삶의 영역을 통하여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어, 송현동과 동구와 인천시를 통하여서 복음이 확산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일 장부터 일 장 십일 절까지 이걸 짚고 오늘 본문을 넘어가야 여러분의 핵심을 잡을 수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 나라가 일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 그리고 팔 절에 성령, 성령, 그리고 증인, 내 증인이 되란 증인. 마지막에 한 단어를 여러분이 붙잡아야 되는데 십일 절 하반절로 가볼게요. 십일 절 하반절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말이라 오시리라. 이게 뭐예요? 재림입니다. 재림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나 뭐예요? 구름 타고 올라간 대로 십구 절 십 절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하늘로 올라간 대로 내려오리라 말씀은 재림이에요. 그러므로 사도행전 일 장의 십일 절까지 중요한 단어가 하나님 나라, 성령, 증인, 그리고 뭐예요? 재림한다는 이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셔야 될 게 오늘 본문이에요. 자, 오늘 본문 볼게요.
십삼 절에 이들이 다락방으로 올라가요. 다락방에 모인 수가 얼마냐면 십오 절에 보면 몇 명이라 돼 있죠? 백이십 명이에요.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일 정도면 우리 어, 한 식당 정도의 크기가 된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백이십 명이 모였어요. 왜 모였을까요? 십삼 절 하반절에 보세요. 다 뭐하고요? 거기 있어라는 말은 앞에 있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떠나지 말고 기다리는 말씀을 기다려요. 근데 십삼 절 하나만 보고 넘어갈까요? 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의 이름이 되어 있어요. 근데 누가 하나 빠졌죠? 가룟 유다가 없습니다. 어, 사복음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보면은요, 공통점으로 나오는 게 제자들 나올 때 가장 먼저 베드로가 먼저 나와요. 맨 마지막에 가룟 유다가 나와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공통으로 기록됩니다. 그리고 오늘 십삼 절에 제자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마지막 가룟 유다가 빠져 있습니다. 열두 사도. 그래서 이들이 모여서 무슨 일을 하는지 보죠. 십사 절 함께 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무엇에 힘쓰더라? 기도해요. 기도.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다리기 위하여 뭐하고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기도에 힘쓸 수 있을까요? 자, 뭐냐면 일 장 사 절에 뭐라고 말했죠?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약속을 기다리면, 붙잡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비결이 또 나와요. 십사 절 하반절을 볼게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라. 더불어 마음을, 혼자가 아니에요. 백이십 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해요. 여러분, 혼자는 무너져요. 작정 기도했다가 혼자는 넘어져요. 그러나 더불어 같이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으면 뭐예요? 새 힘을 얻는 거예요. 모닥불은 하나는 꺼지지만 여러 장작이 모이면 화려한 불꽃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기도의 불씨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통하여 중간에는 이제 맛디아 뽑는 일을 통하여서 베드로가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어, 이십일 절로 가볼게요. 이십일 절에 보면 사도의 직무가 뭐냐에 대해서 베드로가 정리해요. 지금 모여서 기도하는데 베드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열한 사도인데 열두 사도, 왜 십이가 중요하냐면 구약의 열두 지파가 그리고 신약에서는 사도 열두 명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베드로가 빠진 부분을 채우기 위하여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있는 내용의 말인데요. 결론을 말하면 이거예요. 어떤 사람을 뽑느냐? 이십이 절 중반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뽑는 거예요. 사도는 뭐냐면은요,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부활을 목격한 자를 뽑는 게 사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를 위하여서 어떻게 하냐면 이십사 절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무슨 말이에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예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뭐예요? 기도함으로 하나님 뽑아달라고 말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이십오 절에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뽑아달라고 기도해서 이십육 절에 제비를 뽑았는데 누구를 뽑았어요? 맛디아를 얻었다. 맛디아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자, 이걸 연결해서 보면은요, 하나님 나라와 성령 증인 재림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오로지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뭐예요? 맛디아라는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 응답으로 선물을 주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일 장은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모이는 게 아니라 목적이 있어요. 뭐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뭐예요? 기다리라고 말해요. 이걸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성전에 모여 교회 중심으로 구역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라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이 날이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기도의 불씨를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선물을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부르시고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성령, 증인, 재림을 기억하면서 약속을 따라서 기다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해외에 지방에 국문에 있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셔서 자녀들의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막혀있는 게 뻥 뚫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미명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사 이곳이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불씨가 일어나며 약속의 말씀이 응답되는 존귀한 자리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